에이블씨엔씨가 올라와 있습니다. 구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고요. 지금 십 퍼센트인데요. 본전까지 올까요? 저런 질문 별로 좋지 않습니다. 본전까지 올까요는 별로 좋지 않아요. 맨날 기다리는 거잖아요. 본전을 오게끔 만들어야죠. 매수가를 구천오백 원에 고정시키면 안 되겠죠. 일단 에이블씨엔씨라는 이 기업을 추가 매수해도 될까라고 한다면요. 저는 조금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화장품 업종이 사실은 적자가 굉장히 심하게 이렇게 들어간 기업들은 제가 투, 투자하지를 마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매수가만 보면 어떻냐면은 화장품 업종을 투자하신 게 아니라 얘가 올라오니까는 따라 붙은 것밖에 안 되는 거고 올라왔다 빠지니까는 더 갈까 싶어서 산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화장품 업종에 대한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물려있다 보니까 화장품 업종이네요. 이게 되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화장품 업종 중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경제 위기, 경제 침체, 경기 침체가 오면 우리가 화장품 안 쓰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그거 경제학을 잘 공부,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된다 하더라도요. 여성분들의 화장은 짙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경제학에 있어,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어, 경기가 안 좋아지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얼굴을 꾸미는 데는 돈을 쓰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경기 방어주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화장품 업종이에요. 그래서 중국 시장 리스크가 분명 있긴 했으나 어쨌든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실적이 전부 다 흑자가 나기 시작하고 영업이익이 점점 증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멀리 본다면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긴 하나 저는 화장품 업종 중에서도 이제 이런 기업들은 인수당하거나 뭔가 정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좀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화장품 업종은 좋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실적이 많이 저조해진 엄청나게 막 적자가 나고 힘들어진 기업들은 유상증자를 한다든지 뭔가 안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 지가 얼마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요. 여기서 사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사이 정도에서요. 좀 시간을 잡는 걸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적어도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 있을 감사 시즌을 좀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 삼, 사월쯤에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다시 한 번 더 어, 보도록 하고요. 그 사이에 이상 급등 현상이 화장품 업종에 만약에 불어가지고 나온다면은 한 칠, 팔천 원까지 올라와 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때는 추가 매수 없이 그냥 손절, 손절, 손실을 줄여서 나오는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다는 조언을 드려볼게요.